오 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어, 프로젝트 타이틀은 리보리고요. 리보리는 리뷰 플러스 메모리의 합성어입니다. 어, 리뷰가 필요한 소상공인이 어, 자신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체험해줄 체험단을 모집하는 그런 플랫폼 사이트입니다. 어, 기획 의도는 어, 요즘 어, 소비자들의 소비 경향을 보면은 어, 이제 리뷰가 많은 그런 제품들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교적 규모가 작거나 아니면 인지도가 적은 이제 소상공인들은 이런 면에서 항상 불리하고 어, 리뷰를 얻을 기회조차 너무 적기 때문에 좀 손쉽게 리뷰를 얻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아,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 사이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개발 환경은 이렇게 frontend는 React 그리고 backend는 Spring Boot를 이용했고요. 어, 에이더블유에스 서버에 데이터베이스를 올려놔서 어디서든 어, 접근 가능하게 해놨습니다. 개발 과정은 처음에 요구사항 명세서를 작성하고 이제 디비 테이블을 설계하고 이제 구글 공유 문서를 통해서 이제 직접 코드를 처음, 아니, 코드 작업 과정을 공유했습니다. 저희 사이트 전체 흐름도인데요. 처음에 이제 소상공인이 어, 글을 등록합니다. 어떤 리뷰를 써주실 분을 구합니다. 이런 식으로 글을 작성하면 이제 바로 게시되는 게 아니고 뭐 이런 사이트 보면은 어, 불법 도박 사이트 이런 홍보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걸러내기 위해서 관리자가 승인해야지 이제 게시되게끔 설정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게시된 게, 글들을 보고 리뷰어가 자신에게 맞는 그런 체험단들을 신청해가지고 이제 선정이 돼, 이제 소상공인이 신청한 리뷰어들을 보고 어, 원하는 리뷰 써줄 사람을 선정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제 소상, 뭐 이제 오 번, 육 번에 있는 것들은 오프라인에서 이제 진행이 되고요. 실제로 이제 소상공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리뷰어가 그것을 체험해서 이제 리뷰어가 자신의 어떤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 같은 데 리뷰를 작성하면 이제 그거를 우리 사이트에 리뷰 작성했다고 게시를 하면 이제 소상공인이 그걸 보고 확인해서 이제 체험단이 마무리됩니다. 어, 실제 사이트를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메인 페이지는 아,
이제 십오 년? 예.
예, 저희 메인 페이지고요. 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꾸며봤고요. 어, 처음에 회원가입을 해야 됩니다. 회원가입이 이제 소상공인하고 리뷰어로 이제 분리되어 있고요. 폼은 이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뷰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자신을 어, 프로필을 올리기 위해서 각 유알엘을 넣을 수 있도록 설정해 놨습니다. 음, 이제 로그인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켜져 있는.
잘 방금 전까지 잘 됐는데 어,
여기 시연 영상 혹시 촬영해 주신 건 없나요?
아, 예, 따로 촬영해둔 건 없는데. 아, 이게 디비를 허용한 아이피에서만 들어갈 수 있게 해놨는데 방금 아이피가 바뀌어가 버려가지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앞에 사람들이 시간을 많이 세이브 해줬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세요.
어, 되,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개인기 마크 좀 해주세요. 마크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만난 사람
예, 보시면 그 소상공인 리뷰어가 분리되어 있어서 두 화면으로 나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이 소상공인이고요. 오른쪽이 리뷰어입니다. 예, 먼저 소상공인이 이제 자기가 어떤 리뷰어를 모집할지 글을 작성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기존 저희가 작성해 놓은 체험단 글인데요. 예, 수정하는 화면인데 여기 보시면 처음 작성하는 그 폼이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정보를 넣고 썸네일을 넣고 이제 어떤 유형으로 체험시키고 어떤 리뷰를 받을지 이런 것들을 하고 뭐 이런 기간, 체험 기간 이런 것들을 다 설정해서 이제 게시를 하게 되면은 바로 이런 데 노출이 되는 게 아니고 관리자가 승인을 해줘야 됩니다. 승인하면 이렇게 노출이 되고 그 노출된 게시글들을 보고, 아 근데 이제, 이제 리뷰어는 이 글들을 보고 선택을 합니다. 어떤 걸 내가 체험해서 리뷰를 작성할지. 예, 이렇게 필터링 되게 만들어 놨고요. 이걸 보고 이제 상세하게 보고 일정들을 봐가지고 아 이거 내가 할 수 있겠다 하면 이제 신청을 합니다. 리뷰어가. 어, 아, 이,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해두면 이렇게 자기 신청한 체험단에 나와 있고요. 그럼 이제 신청한 사람을 소상공인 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 이제 닉네임을 클릭하면은 프로필로 가가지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느 지역에서 어, 어떤 리뷰를 주로 작성하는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등록해놓은 뭐 블로그 이런 데 들어가서 볼 수 있습니다. 이걸 보고 이제 선정을 해서 예, 당첨되면은 이 당첨된 리뷰어는 그 이 일정이 일정에서 보시면 이제 발표 날짜가 있는데 이때가 되면은 선정된 리뷰어들한테 알림이 갑니다. 알림이 가서 선정됐다고 알려줘서 이제 실제 오프라인에서 체험을 하고 리뷰를 작성하면은 그 리뷰를 여기 등록하게 됩니다. 등록한 리뷰의 유알엘을 작성하고 어, 영수증을 등록해서 실제 체험했다는 걸 증명하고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소상공인은 어떤 리뷰가 지금까지 작성됐는지 여기서 볼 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저희 사이트 프로세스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또 만들어둔 것은 유저 커뮤니티나 이런 걸 통해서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어, 또 처음 이 사이트에 오는 사람들은 어떤
어, 이게 실제로 왜 그래?
어떤 어떤 식으로 우리 사이트를 이용해야 되는지 잘 모르니까 이런 에프에이큐나 이용 가이드를 게시해놔서 어, 사용 방법을 더 정확히 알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사이버도 살짝
그리고 저희 마지막 남은 기능이 챗봇인데요.
분석이 안 돼. 지금
어, 에이아이가 이제 모델이 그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데이터들을 읽어가지고 어, 저희가 어떤 답, 질문을 하면은 답변을 해줍니다.
여기
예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질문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읽어가지고 그에 맞는 답변을 생성해 줍니다. 예, 이상입니다. 질문 사항 있으신가요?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체험이란 게 그러니까 돈을 주고 사 먹는 건가요? 아니면 가게 측에서 제공해 주는 건가요, 음식?
어, 이제 사업자 쪽에서 어떤 여기 보시면은 어떤 걸 제공하겠다고 이렇게 게시를 해놓습니다. 그럼 이제 그거를 리뷰어가 선정되면 그거를 직접 가져오든지 아니면 뭐 배달 받아서든지 해서 체험을 하고 리뷰를 작성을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아, 그럼 제공을 해주는 건가요?
예, 보통은 그런 식으로 아니면은 어, 원래 하려고 했던 건 뭐 실제 돈이 오가는 것도 해볼까 했는데 그거는 어려워서 예, 구현하지 못했고요.
어, 아, 그러면은 이게 리뷰를 신청을 해가지고, 아니, 리뷰어를 신청을 해서 그 음식만 먹고 리뷰를 안 쓰는 좀 악질적인 리뷰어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신고 기능은 구현이 아직 안 돼 있나요?
아, 예. 아, 예. 신고 기능 어,
그건 경찰서에 가서.
예,
경찰서로 바로 가서 신고해야
따로 신고를 하잖아요.
아마 민사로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여기 이렇게
궁금한.
아, 예.
기존에도 이런 이런 비슷한 프레임워크는 없나요?
아, 사실 이미 있긴 합니다. 그거를 좀 모방해서 만든 거긴 하고.
그 만약에 잘 되면 얘네들을 어딘가를 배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뭐 홍보를 하던가 뭐 그런 게 네.
아, 저희 사이트를. 아,
그래야 이거는 우리가 쓰는 게 아니네.
예, 예, 맞습니다.
사업화. 그게 중요한 거죠.
좋은 아이디어가.
그 이건 사업화를 목적으로 해야지.
기존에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그 사이트에 있는 거를 토대로 이렇게 얘네들이 어떻게 만들어 보는지
예.
맞아요.
한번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뭔가 회사를 만들어서 배포를 해야 되지 않을까.
뭔가 뭔가 테스트 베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어, 실제로 해보면
아,
몇 개 이렇게 꾸려가지고 하면 창업해도 될 것 같은데.
창업이요?
<laughs> 생각도 안 하고
해, 해봐. 오래 걸리고 생각하지 말고.
그런 거 해야지.
어, 이 플랫폼을 뭐 원하는 사람한테 제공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업을 해야지.
꿈을, 꿈을 크게 가져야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